덕분일까요? 바이브 노래는 건조하고 공허한 가을에 유독 생각나 가을 제철 그룹으로 불리는데요. 아, 노래. 그중 바이브를 대표하는 가을 노래가 있다는데 다들 짐작 가시나요? 제목부터 가을 그 자체, 바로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입니다.
가을 타나봐.
나와야죠.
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
기다리나 봐.
이 노래는요, 가을 타는 사람들의 마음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가사로 가을만 오면 제철 음식처럼 찾아 듣게 된다고 하죠.
아, 이 부분 좋아.
그래서일까요? 가을 타나봐가 들리기 시작하면 가을이 온 걸 알게 된다고 하죠.
어, 맞아. 라디오에서 딱 이 노래 나오면 가을이구나.
어...
데뷔 이래로 처음 가을에 앨범 내는 거예요.
놀랍게도 가을 타나봐는 바이브 데뷔 이래 처음으로 가을에 발매한 노래라고 하는데요.
진짜
와.
어.
가을에만 냈을 것 같은데?
오, 그러게.
와. 원래는 팔 집 앨범의 수록곡이었던 가을 타나봐를 아, 싱글 앨범으로 깜짝 선공개했다고 합니다.
이게 계속 마음에 있었던 거야, 이 노래가.
아,
그냥 수록곡으로 하기에는
원래 수록곡이었구나. 발매하자마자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쓴 것은 물론
Number one.
어!
어?
아,
어, 커버하셨었어요?
어이, 아, 하셨구나.
대박. 아, 참, 조금. <laughs> 라이브 장인 송가인님, 봄노래 장인 장범준님, 독보적인 소울 장인 그렉님까지 감성 장인들이 기다렸다는 듯 커버 영상을 up, up, 업로드! 와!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일 년 구월 바이브의 리바이브 프로젝트 네 번째 주인공
아우.
무진 씨가.
무진리.
팀통령 이무진님의 본인만의 색깔로 재해석한 가을 타나봐가 화제였습니다. 가을 타나봐를 선공개한 바이브의 선택에 기립박수!
아.
아, 나 이거 들어봐야 되겠다.
Get it.
진짜 앞으로 쌀쌀한 가을엔 따뜻한 바이브 한 곡 어떠세요?
무진 씨.
고막도 쓸쓸해지는 가을 노래 이 위는 가을마다 다시 돌아와 주라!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가 차지했습니다.